안녕하세요. 저는 공군사관학교 제칠십일 기 사 학년 김태영 생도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삼 학년도 제칠십오 기 공군사관생도 모집요강의 주요 내용과 변경사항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공군사관학교를 지원하고자 하는 수험생과 학부모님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이제부터 모집요강을 찬찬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군사관학교는 올해 이백삼십오 명을 모집합니다. 모집 단위별로 살펴보면 국방부 여군 인력 확대 계획에 따라 여생도 선발 비율이 오 퍼센트포인트 확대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남자는 모집 정원의 팔십오 퍼센트인 백구십구 명 내외, 여자는 십오 퍼센트인 삼십육 명 내외를 모집합니다. 또한 항공우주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자연계열 선발 비율을 남자는 육십오 퍼센트, 여자는 오십오 퍼센트로 각각 오 퍼센트포인트씩 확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제대 군인의 경우 복무 기간에 따라 입학 연령 상한이 일에서 삼 세 연장되었습니다. 모집 전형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일반 대학의 수시 모집과 유사한 우선 선발에서 정원의 팔십 퍼센트 내외를 선발하고 일반 대학의 정시 모집과 유사한 종합 선발에서 정원의 이십 퍼센트 내외를 선발합니다. 그리고 관련 법령의 지원 자격을 갖추고 있으면 특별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으며 십오 명 이내에서 선발합니다. 일 차 시험은 작년과 동일하게 국어, 영어, 수학 세 과목으로 각각 삼십 문항이 출제되며 일부 과목이 기준 점수에 미달될 경우 불합격 처리되는 과목 과락제는 폐지되었습니다. 합격자 선발 배수는 모집 정원 기준 남자 인문계열은 사 배수, 남자 자연계열은 육 배수, 여자 인문계열은 팔 배수, 여자 자연계열은 십 배수로 작년과 동일합니다. 이 차 시험은 팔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십사일 사이에 개인별 일박 이일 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시험 내용은 신체검사, 체력검정, 면접으로 작년과 동일하겠습니다. 올해는 학교생활기록부 반영 방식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기존 계열별 반영 방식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중 석차 등급이 산출되는 전 과목을 계열 구분 없이 반영하며 진로 선택 과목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합격자 발표는 모집 전형에 따라 다릅니다. 우선 선발 합격자는 십일월 십일일에 발표되고 종합 선발 합격자는 십이월 십육일에 발표됩니다. 합격자는 반드시 등록기간 내에 입학 서약서를 공군사관학교 평가관리실에 제출해야 최종 합격자로 등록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학년도 제칠십오 기 공군사관생도 모집요강에 대한 주요 내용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입시 상담을 원하는 수험생과 학부모님께서는 입학 안내 홈페이지나 전화 상담을 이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행운을 빌며 여러분을 저의 후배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